안녕하세요, 헤일리입니다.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로 직접 골드 반짝이 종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항상 이런 종이를 쓸 때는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서 다운을 받거나 누군가한테 공유를 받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었는데, 이제는 프로크리에이트에서도 어느 정도 조작만 하면은 반짝이 종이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. 자, 먼저 캔버스를 스크린 크기로 만들어 주시고요. 컬러를 채워주세요. 제가 미리 컬러를 만들어 놨는데 값에 보시면 이백이십일, 백칠십오, 육십구 이 컬러를 끌어다가 레이어 일 번에 채워주시고요. 이제 레이어 이 번을 들어가신 다음에 또 다른 컬러, 약간 어두운 골드예요. 이 컬러의 값은 백칠십, 백삼십칠, 육십일이고요. 이거를 또 끌어다가 채워주신 다음에 이제 거의 절반 다 했거든요. 이거를 노이즈 효과를 줄 거예요. 레이어 이 번인지 확인하시고 조정에 들어가시면 노이즈 효과 있죠? 노이즈 효과 레이어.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화면을 슬라이드 해보시면 자글자글해지면서 여기 숫자가 올라가죠? 삼백 퍼센트까지 하면은 안 되고 조금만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 일단은 사십 퍼센트 정도를 해놓고 비율을 조금 키워주시고 약간 자글자글한 골드이기 때문에 저는 구름보다는 약간 소용돌이가 더 예쁘더라고요. 보시면 모양이 다르죠? 이 소용돌이로 해야지 조금 더 거친 골드 느낌이 나서 이거를 할 거고요. 비율도 조절하시고 손가락으로 화면을 슬라이드해서 노이즈 효과의 정도도 여러분 취향에 맞게 조절을 해주시고요. 저는 삼십오 퍼센트, 삼십사 퍼센트예요. 이렇게 맞춰둘 거고, 확대해서 보시면 옥타브라는 수치가 올라갔을 때 약간 스무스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는 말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할게요. 그 다음에 비율도 조금 더 늘려볼까요? 이렇게 확 늘리면 좀 별로고 삼십육 퍼센트 했어요. 그 다음에 레이어 들어가셔서 블렌딩 모드에 보시면 레이어 이 번의 블렌딩 모드에서 하드 라이트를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얘도 조금만 줄여줄게요. 구십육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 한 다음에 블렌딩 모드를 주니까 색이 확 밝아졌죠? 색조 채도 밝기 들어가셔서 레이어 밝기를 조금 낮춰줄게요.
그 다음에 채도도 낮춰주시고요. 그럼 아까 저희가 처음에 봤던 그 컬러 느낌이 다시 살아나죠? 여러분이 생각하는 골드 컬러가 나올 때까지 맞춰주시고요. 저는 십일 퍼센트, 사십사 퍼센트 이렇게 맞췄어요. 그 다음에 다 했거든요. 이제 여기에다가 반짝이만 넣을 거예요. 기본 브러쉬에 보시면 빛이라는 그룹에 글리머라는 브러쉬가 있어요. 얘를 복제를 해주시고 수정을 할 거거든요. 획 경로는 간격을 조금 많이 늘려주시고 팔십 퍼센트, jitter는 그대로 둘 거고요. 끝단 처리는 건드실 필요 없고 모양은 여기에서 횟수를 낮춰주시고 무작위로 해줄게요. 그 다음에 그레이는 그대로 하시면 되고 렌더링에서 그대로, 습식 혼합은 흡입력을 없음으로 해주시고 색상 움직임에서 도장 색상 jitter에 색조랑 채도 얘를 없애주시고요. 밝기는 그냥 그대로 냅둘게요. 그 다음에 변동성 jitter에서 크기만 늘려줄게요. 팔십 퍼센트. 이렇게 하시면 크기가 다양한 반짝이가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애플 펜슬에서 압력의 크기랑 흐름을 없애주시고요. 속성은 스크린 방향에 맞추기. 그 다음에 최대 크기는 조금만 늘려줄까요? 이거는 아마 여러분이랑 저랑 사이즈가 다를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까지만 해주신 다음에 완료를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브러쉬에 관하여 들어가셔서 이름을 바꿔줄게요. 반짝이라고 했고요. 완료를 눌러주시고 하얀색 컬러를 선택을 해서 레이어를 추가해 주신 다음에 레이어 삼 번에다가 한번 이렇게 뿌려보시고 어떤지 한번 보세요. 어느 사이즈가 제일 마음에 드는지 여러분 취향에 맞게 해주시면 돼요. 저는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은 반짝이 종이가 완성이 됐고요. 되게 쉽죠? 이제 이 종이를 가지고 여러분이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. 저는 여기에다가 마스크 기능을 한번 씌워볼 거예요. 일단은 이거를 레이어를 하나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하신 다음에 그룹을 해서 한 개를 킵을 할 거고요. 이 그룹 만들어진 거를 왼쪽 슬라이드에서 복제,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건 눈을 꺼주시고 위에 있는 그룹은 터치해서 병합, 레이어 일이라고 하면서 한 장짜리 반짝이 종이가 완성이 됐어요. 이제 여기에다가 터치해서 마스크를 씌워주시면 여기에다 글씨를 썼을 때 그 글씨 부분이 반짝이 종이가 보여질 수 있게 하는 거거든요.
마스크를 쓰려면 이 종이를 까망색으로 또 채우셔야 돼요. 컬러는 순수한 블랙으로 영영영으로 해주시고 먼저 까망색으로 채워주시면 하얀색 캔버스로 돌아왔죠? 이제 여기에다가 하얀색 브러쉬로 퓨어 화이트 이백오십오, 이백오십오, 이백오십오 이 컬러를 가지고 원하시는 브러쉬로 저는 서예의 브러쉬 펜을 해볼게요. 여기에다가 글씨를 쓰거나 뭔가를 하면 이렇게 반짝이가 표현이 됐죠? 저는 캘리를 잘 못 쓰기 때문에 그냥 요런 느낌이라는 거를 보여드리기만 할게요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캘리를 쓰시면 되고요. 저는 여기에다가 텍스트를 한번 넣어 볼 거예요. 동작에 들어가셔서 추가, 텍스트 추가. 여기에다가 조이라고 쓸까요? 조이라고 썼고요. 지금 컬러가 안 보이는데 이렇게 선택을 해서 폰트를 두꺼운 걸로 바꿔줄 거예요. 크기도 조금 키웠고요. 글씨가 안 보이죠? 컬러를 바꿔야 될 것 같죠? 일단 까망색으로 했고요. 이 위치를 적당히 맞춰주고 사이즈도 더 키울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레이어 조이라는 글씨를 선택을 해서 선택을 해서 여기 메뉴에 보시면 선택 있죠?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바로 레이어 들어가셔서 위에 있는 레이어, 텍스트 레이어를 꺼주시고 레이어 마스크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하얀 색깔을 채우셔야 돼요. 얘를 지금 다 퓨어 화이트인지 보시고 색을 끌어오시면 금색깔 반짝이 글씨가 완성이 됐어요. 예쁘죠? 이렇게 반짝이 느낌이 나는 폰트를 만들어 봤고요. 이 하얀 배경보다는 살짝 빨강색 같은 그런 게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더 잘 나을 것 같아서 빨간색 배경을 한번 넣어볼게요. 저는 이 텍스트 레이어는 삭제를 할 거고요. 레이어 하나 추가한 다음에 원하시는 컬러를 선택을 해서 저는 레드를 골랐고요. 이렇게 채워주신 다음에 얘를 꾹 눌러서 레이어 일 번 아래로 넣어놨어요. 그럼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뭔가 카드 같은 이미지가 됐죠? 여기에다가 반짝이를 더 넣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레이어 추가하셔서 이 위에다가 끌어올리신 다음에 하얀색으로 아까 저희가 만든 반짝이라는 브러쉬 있죠? 요거를 가지고 조금 더 해주시면 될 거예요. 이렇게 위에다가 하면은 빨간색에도 반짝이가 들어가는 거고요. 아니면 이 금색 부분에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레이어 일 번을 선택을 해서 여기에다가 하시는 거죠. 보시면 레이어 마스크를 선택한 게 아니고 레이어 일 번을 선택한 거예요. 이 금색 종이. 그래서 이렇게 반짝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되게 간단했죠? 오늘 프로크리에이트 오랜만에 간단하고 재밌는 거 해봤는데 여러분은 캘리그라피도 한번 재밌게 써봐 주시고 완성되시면 인스타그램에 공유해주세요. 제가 구경 갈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